여기 왼쪽.
아, 저 자리 못 찾겠어. 나 눈이 감겨 그리고.
아니야, 뒤에 삼 쓰는 게 나은 것 같아. 아, 도아니고. 어, 조심 조심.
근데 여긴 잘 차셔.
여보?
아니 다. 아니 아니.
저는 모르겠. 저분 잘 차시는데? 아, 근데 드리블 엄청 잘해.
드리블이랑 다 전부 다 잘 쳐. 움직일 줄 알고 아, 알고.
근데 한 명은 그냥 운동화던데.
어?
한 명 그냥 운동화야.
운동화? 아 진짜?
아. 수비 수비. 어, 상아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저분이 잘 보시는 거. 저런 게 신기해.
아, 잘 들어왔다.
아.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어, 어, 어. 슛. 아, good.
어, 뭐.
딱 맞는다. 호건이 형 조는 거 아니지?
아, 나 졸려 진짜. 올 때가 졸음운전 할 뻔했어 진짜.
어디 아프신가? 눈썹 문신했나?
어? 그럴 수도. 오!
아이고 아이고.
<laughs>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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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천천히.
호건이 형 폭, 호건이 형 폭탄 맞을 뻔.
<laughs> 운동화 폭탄.
잘 알겠습니다.
야, 끝, 끝 먹고 끝 먹고.
아, 네가 왼쪽이었으면 안 했잖아. 난 죽, 돌아. 졌지 형. 제발 돌아, 제발 돌아, 제발 돌아, 주차게.
야야, 저 새끼 패스가 안 나가나 백신 쳐맞더니.
논스톱.
아, 뒤에서 패스가 세게 나와야 돼. 너무 약하잖아 전부 다. 이거 봐, 얘도 약해. Good.
돌아! 셋! 상원이 주지.
어이구.
와, good. 좋아, 좋았다.
네가 찍어 그럼.
선생님 일어, 일어나기 싫은가 봐.
다 일어나서 찍었냐?
응.
아, 여기도 찍었다, 여기도 우리.
아이씨.
나도 거기 찍었어.
아이씨. 니 안 찍었잖아 이씨. 찍었어? 그렇다면 미안.
나 일 경기 찢었잖아, 찍었잖아.
아 맞. 아씨 귀찮게 하네. 야 근데 말씀드렸지? 사진 찍는 거.
좋다.
오 조심 조심. 발 조심 형.
미끄러 미끄러.
어, 발 괜찮으세요?
하시면 되지.
발 괜찮으세요?
아, 하시면 돼.
Good.
안 돼.
오, 잘 봤다.
와!
와, 민호 good.
이거 찍었어?
어, 찍은 거 찍은 거 같은데?
아, 아니, 어, 일단 이거.
<laughs>
아니 근데 호건이 형이 여기 넘어진 거부터 설계야.
야, 근데 진짜 잘못했으면은 상대 발목 부러질 뻔했어.
누구? 아, 호건이야? 어.
어, 아니 아니 상대 상대 발목.
봤어 봤어.
어, 어.
이거 자꾸 꺾일 뻔했어.
어.
민호아 슬퍼야 못할 때 그냥. 앞에서 하자. 가운데 아무도 없어 이거.
아, 잘 돌았다. 어휴, 오.
오이.
아우. 성이 아무것도 안.
빠르게!
마무리 져도 돼?
와, 빠르다.
와, 준비고!
아 씨발, 야 너무 느린데 나? 괜찮. 야! 아, 쳐, 쳐! 박아, 네 명이야! 야, 너 왜 안 올라가?
어, 세상 뒤.
와!
어. 못 넣었어?
야, 호건이 형! 호건이 형 쌍욕 박아! 아, 정말 웃겨. 아니, 어제도 저질 한번 했는데.
오 대 일이야.
아, 뭐? 하나만 봐, 하나만.
아 뒤에 애들 공간 나면 그때 들어가야지 한 명이.
찔릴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어 뒤에. 빠지고.
아, 가, 같이 가줘! 형 괜찮아?
빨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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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줘 빨리 줘 빨리 줘. 정말 정말.
안돼 안돼 안돼.
우리 거였어?
어, 뺐다 뺐다 핸들이. 아, good 패스. 어, 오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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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버래.
뒤에 뒤에 뒤에.
아, 호건이 형 good 수비.
야, 야 아니 뒤에 있잖아. 야,
아, 호건이 쳐 쳐 쳐.
야, 우리 수비 안 되잖아. 수비 안 되잖아.
Good shot.
두 골 넣자.
너는 잘 나갔어.
앞에 봐, 공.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시- 시간 보이지?
아직 아직 멀었어.
오 분 남았네.
응. 이게 네 번째 게임인가? 와.
좋아. 아니야, 좋아 좋아.
아, 나 바로 준다고? 야, 공간 용기 좋아.
재성이 발밑 세게 줘봐. 재성이 발밑 세게 줘봐.
재현아 혼자야 너.
빠르게 나가.
재현이 가, 재현이 가, 재현이 가.
흘려야 돼. 아, good 패스. 아, 깨비. 아, 오공 good. 아, 셋이야.
아이고 덕원.
아, 깨비. 야, 호건이 형 클린 패스 좀 몰라. 개소리야.
자리 잡자, 자리 잡자. 정말야 나와봐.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민호 좋다.
너무 좋아.
뒤에 하나 가야지.
뭐 하나? 뒤에 둘이야.
천천히 가.
간다 뒤에 뒤에 간다.
아, good shot, good shot.
저러면 안 돼.
들어가. 아, 세고. 톡. 와. 와우.
아이고 상원이.
야, 왜 이렇게 여유롭냐, 수비.
야, 근데 저기 서른셋부터 일곱이시라고?
어?
서른셋부터 일곱?
스물셋에서 스물일곱이라도
아, 지- 아 그럼 스물셋인 분도 이- 계신 거네?
그건 모르겠어. 한 분 안, 안 오신 것 같아. 원래 일곱이라 했거든.
아, 그래?
아, 근데 확실히 잘하시는 분들은 알을 안 먹어.
나 아까 <laughs> 두 번 먹.
아, 넌 잘하시는 분이 아닌 게 아니야.
오, 민호 good! 빠르게 해봐, 빠르게 해봐, 빠르게 해봐! Good! 끝까지 해, 끝까지 해!
가운데만. 아, 지민이 good. Good. 지민이 good. 아, 근데 지민이가 넘사야. 내가 볼 때.
도는 거나 봐라. 도는 거나 봐라.
축구 모르겠는데 풋살은 넘사야.
축구 안 될걸? 골대가 너무 커, 지민이한테.
축구? 혹은 배 집어넣고.
와, 터치 뭐야?
아, 지금 백신 맞아서 아파.
자, 시간 봐봐.
일 분 일 분. 아, 깨비 좋아.
더한 것! 아, 이제 열 시구나.
지성 성원이다.
막공? 막공?
막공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